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두 번째 시간이죠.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응답을 해야 됩니다. 어제는 내가 누구냐, 나는 창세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택함, 창조된 혼이었다. 두 번째는 나는 택함을 왜 받았느냐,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기 위한 택함이었다. 오늘 세 번째는 다시 읽어요. 다번 시작. 당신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아들로 서야 한다. 예. 자, 우리가 아들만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건 무지막지하게 영광스러운 건데, 하나님의 아들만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거룩하고 흠이 없는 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그러니까 아들이 되는 것은 순간에 되는 거죠. 한순간에 되는 거죠. 그러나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는 것은 많은 시간들이 필요한 거죠. 자, 하나님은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자, 이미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했고요. 택한 것만이 목적이 아니라 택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사람들의 삶을 그러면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일반 사람들, 모든 사람들의 인생의 삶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하나님이 굳이 우리를 사람들을 사람들을 사람들로 구원하시면 되지, 사람들을 왜 하나님이 꼭 아들이 되게 하냐 말이야. 그리고 왜 거룩하고 흠이 없게 당신 앞에 세워야만이 하나님은 만족하고 직성이 풀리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이에요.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그러면 인생을 알면 된다. 알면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사람이란 도대체 무엇냐? 자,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은 보다 허물과 죄로 이미 죽어 있었다는 거예요. 허물과 죄로 이미 영혼적으로 다 이미 죽어있던 실질적인 그런 인간이란 것은 다 죽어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특정 몇 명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들 이 땅에 뭐다? 죽게 서는 거예요. 사람들은 허물과 죄로 다 죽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절 시작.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아멘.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뭐다?
바로 불순종하는 그런 악한 교인들에게서 역사하는 바로 어떤 그 영 아래, 즉 사단 마귀의 아래 종노릇한 자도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선하게 살든 악하게 살든 똑똑하게 살든 미련하게 살든 그건 전부보다 하나님의 뜻은 사람이 이 땅에서 인생을 사는 게 목적이 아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거나 구약시대 사람들은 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약속을 따라 살고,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거잖아요. 아멘. <clears throat> 이것이 하나님이 사람들을 창조한 목적인데 실제로는 뭐다? 이 하나님 아버지의 이 뜻이, 이 말씀이, 이 모든 하나님의 메시지가 먹히질 않아. 인생에게. 안 믿어. 그래서 그걸 계속 거부하고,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의 생명나무를 거부하잖아요. 달콤한 선악과 나무를 먹어버리잖아요. 이것이 온 세상에 다 그렇게 지금 퍼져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건 방치하느냐? 아니다 이거예요. 사망나무, 즉 죄와 사망의 법, 선악과 나무와 사단 마귀에서 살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거기 살다 그걸 거쳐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이 세상에 만들어 놓은 하나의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과정 때문에 냅두는 거지. 근데 사단 마귀 이 어, 선악과 나무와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모든 것이 없이 바로 예수에게 바로 그리스도로 올 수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철저히 뭐요? 이 생명을 인식하게 하고 이, 이 생명을 뭐요? 보화로 알게 하는 거야. 아, 이게 더 좋은 거구나. 하려면 두 개를 다 알아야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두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이 세상이 이렇게 다 조금 다 마귀의 아들이고 마귀의 종노릇하고 마귀 안에서 마귀의 숙주가 되고 마귀의 몸이 되어 살아가는 이 선악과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이 안에서 허물과 죄로 다 그의 혼들이 죽음으로 사망으로 가도록 만들어 놨다. 이것이 뭐다? 인생이다. 인생. 전도 칠 장 십사 절 시작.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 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전도자 예, 솔로몬이 예, 전도서를 썼는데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형통한 날과 그 다음에 곤고한 날이 있더라. 근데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시더라. 인생이란 것은 병행하사 하사 그 장래일을 누구도 알지 못하도록. 예, 이게 어떤 사람들은 정말 우리 그러잖아요. 한치 앞을 모른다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잘 나가던 사람이, 그렇게 똑똑하던 사람이 그런 거예요. 일부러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인생을 의지하지 않도록, 이 인생의 목적을 두지 않도록 다 뒤집어 놓는 거예요. 하나님 그 전문가예요, 전문가. 그리고 그 전문가들인 사단 마귀 앞에 마귀의 통치를 받게 하는 거예요, 인생은.
자, 전도서 일 장 십사 절 시작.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아멘. 그래서 어, 우리가 잘 알죠. 모든 것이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우리가 잘 알죠. 자, 일 장 이 절 읽어봐. 시작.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다 헛되다는 거야. 뭐가? 세상이, 인생이 다 헛되는 거다. 뭐 때문에 헛되다? 해 아래, 이 아래, 해 아래, 이 해 아래 살아가는 이 세상이 전부 다 헛되어 뭐다? 바람을 잡는 것 같구나. 지금 왕이 하는 얘기야. 한 국가에. 그것도 이스라엘 역사 속에 가장 부, 부강하고 가장 크게 확장되고 다른 나라까지 이제 정복했던 그 솔로몬 왕이에요. 이 솔로몬 왕이 자기가 정말 이 인생에 대해 공부를 했다 이거야. 공부해서 결론이 뭐냐, 연구해본 결과가 뭐냐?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인생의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모든 것은 한마디로 바람을 잡으려고 하는 거야. 바람을 잡을 수 있나요? 바람을 지나가는 바람을 어떻게 잡냐 말이야. 못 잡는 거다. 이건 다 헛된 거다 하고 전도서를 통해서 하나님 구약을 통해서 또 이렇게 말해줬어요. 신약은 뭡니까? 아까 신약은 모두 죄와 허물과 죽고 심판받고 다 지옥으로 떨어지는 게 뭐다? 그게 인생이다. 백 퍼센트 다 지옥 가는 게 인생이다. 이렇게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가 거듭나 새롭게 창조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설 수 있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아들들로 세워지는 이거, 이것이 하나님 뜻인데 이거 아니고는 모든 인생은 뭐다? 잘났든 못났든 똑똑하든 착하든 안 착하든 간에 이건 전부 다 지옥 가는 인생을 하나님 만들어 놓은 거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인간을 만든 게 아니라 아들로 하나님이 낳기 위해서 아들로 창조하기 위해서 인간을 만드는 거다. 아멘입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아들로만 된 것도 정말 위대한 건데, 근데 아들이 돼서는 뭐다? 더욱더 좋은 온전한 아들이 돼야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거룩하고 흠이 없다는 것은 더 온전한 아들이 되라. 아버지가 가만히 안 놔둔다 이거예요. 우리를 더 온전한 아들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새남교회에서 난 그리스도 안에만 있으면 돼. 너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건 여러분 정말 축복인 복인데, 그 아들이 되고 아들만 된 것도 복인데 그러지 말고 아들로 성장해야 한다는, 온전한 아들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해봐라. 그러니까 네가 진짜 믿음이냐 아니냐. 네가 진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믿어서 복음을 믿어서 네가 진짜 믿음이냐 아니냐. 아니요. 시험에서 확정해보는 기준을 준 거야, 하나님 우리에게. 네가 진짜 복음을 믿고 믿음이냐, 진짜 믿음이야, 가짜 믿음이야. 그 기준을 우리에게 알려준 거예요. 그게 뭐냐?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가 아니에요? 그리스도도 아니에요. 이거 알려드렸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알라. 그러니까 초림 예수 플러스 그리고 새로운 몸을 입고 우리에게 왕으로 오신 예수. 초림 예수, 아들이 되신 예수, 영광 받으신 예수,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몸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느냐? 있으면 믿음. 있으면 복음을 믿고 있다는 거예요? 있으면 믿음, 없으면 믿음이 아니다. 믿으면서, 믿으면서 버림받은 거다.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지 않냐고 내가 있어버리면, 내가 주도권을 잡고 내 마음, 내 이권을 따라 살아보면 그거는 믿음에서 파손된 거예요. 버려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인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지옥 가는 거예요. 인생은 단 한 명도 천국 못 갑니다. 알겠습니까? 사람은 단 한 명도 천국 못 갑니다. 예, 거듭나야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고 내가 말한 게 아니라 예수님 요한복음 삼 장에서 말했잖아요. 거듭나야만이 하나님의 아버지를 볼 것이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아니, 예수님이 말한 거 그걸 안 믿을까요, 여러분? 어떤 간증자들의 말을 들을 거예요? 예수님 말을 들을 거예요? 예수님 말을 들어야지. 아멘입니까? 자, 그 믿음이 뭐라고요? 그 믿음은 내가 어떤, 어떤 교리나 어떤 내가 정말 달콤한 어떤 교리를 믿는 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함께 살고 있어야 한다 이거예요. 빌립보 일 장 이십 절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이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 아멘. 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거잖아요. 이제 내 안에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나는 십자가 못 박혔고 나를 사는 것은 그리스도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이게 이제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거잖아요. 이게 믿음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하든지 뭐요? 내 생각과 마음뿐만 아니라 내 몸에서도 몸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한다 이거예요. 이것이 믿음의 삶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사는 게 뭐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우리가 세워져 가는 거예요.
자, 사도행전 오 장 이십삼 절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형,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요구합니까? 영도 온전해야 되고 혼도 우리의 모든 격, 아들의 격을 온전하고 몸까지, 몸, 이거 몸은 육체 건강을 말하는 게 아니라 몸의 생활을 말합니다. 영의 생활, 혼의 생활, 몸의 생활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하다. 그러면 장애인 같은 경우는 몸이 온전하지 않잖아요. 그럼 말이 안 돼. 이 말 그 뜻이 아니야. 몸으로 사는 것도 온전하고 혼으로 사는 것도 온전하고 영으로 사는 것도 온전히 되어야 재림주의 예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선다, 그런 얘기입니다. 골로새서 이제 일 장 이십팔 절 시작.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아멘입니까? 네, 그래서 하나님은 목회자를 왜 둡니까? 목회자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첫마디 담임 목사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주려고 하는 거예요. 완전한 자로. 바울이 예, 일 장 이십사, 이십팔 절은 바울의 목회관을 말하는 건데, 예, 바로 그리스도 이 몸 안에서 지체들, 성도들을 뭘로 본다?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자기 완전을 여기에 들이대면 완전할 자 어디 있어? 하나님이나 완전한 거지. 근데 하나님의 완전의 기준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은 뭐예요? 인생은 십자가 못 박고, 예수님이 그렇게 했잖아. 십자가 못 박고 버리고 그의 영은 부활하여 아들의 삶을 살잖아요. 우리도 우리의 육체는 날마다 십자가 못 박아 죽여버리고 우리의 영혼의 이 아들의 삶은 날마다 이렇게 생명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 그리스도와 함께 영화로운 삶, 거룩한 삶, 생명의 삶을 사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볼 때 이게 완전이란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 살아가는 게 완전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의로 여기고 완전으로 인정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닮고 자라나는 것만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생명의 삶을 산다고 합니다. 생명의 삶이 바로 이거다 이거예요. 생명의 삶, 생명의 삶. 그래서 생명의 삶을 사는 것이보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완전한 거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아들의 모습으로 세워져 가는 거다. 이것을 위해서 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다. 우리를 콜링한다. 부르셨다. 자, 에베소 오 장 이십칠 절 시작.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돼요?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만 되는 거지. 영광. 예, 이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으로 충만한, 생명의 말씀으로 충만한 이런 교회만이 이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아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회를 줬어요, 지금. 여러분 기회를 줬어요. 이때 잡아야 돼요. 자, 이 밑에 읽고 마쳐요. 시작. 하나님이 의로 여기고 완전으로 인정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닮고 자라나는 것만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생명의 삶을 산다고 합니다. 새남교회는 이와 같은 생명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는 그리스도 몸과 한 몸이 된 교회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노력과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뭔가로 기도, 기도나 여러분들의 뭐 찬양이나 여러분 특별한 어떤 여러분들의 헌신으로 절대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완전한 단계에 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완전한 그리스도의 몸, 완전한 그리스도의 몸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만 이게 가능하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여러분 지체로서 그 완전한 그리스도의 몸의 성분을 여러분들이 받아가며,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리스도로 살며, 그때 여러분은 완전한 단계에 들어가고 완전한 생명구원을 받게 돼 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어디로 불렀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부르시고 이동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약속의 땅으로. 우리 새남체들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방송을 여러분 보게 된 분들은 이 말을 허투루 그냥 가볍게 넘기지 말고, 여러분들이 지금 섬기고 저 있는 교회가, 다니고 있는 교회가 정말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냐, 진짜 그리스도의 몸이 그리스도의 몸 안에 피와 그 아들의 영을 주고 아들의 생명의 살을 줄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똑같은 부활의 몸으로, 아들의 몸으로 성장시켜 주셔서 아버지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들어주는 교회냐 아니냐, 정말 여러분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있느냐, 여러분이 정말 아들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같은 생각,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면 빨리 이동해라. 그게 맞다면 그 교회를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몸보다 소중히 여기고 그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고 그 교회를 사랑하고 그 안에서 생명구원을 이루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